자, 그 다음 시간입니다. 예, 정보사회에서의 매체윤리, 음, 백삼십이 쪽. 자, 먼저 제목부터 보면 여기 이제 매체윤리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봐. 어, 매체를 갖다가 영어로 해보자. 매체, 매개체. 예, 맞습니다. 음, 미디어. 그럼 뭐야? 미디어 윤리야. 예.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뭐 언론 윤리예요. 우리가 이제 앞에서 뭐, 뭐, 뭐 여러 가지 윤리가 필요한 부분들, 뭐 과학기술, 뭐 의료, 뭐 얘기했지만, 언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 윤리가 필요하죠. 예. 뭐 특히 이제 요즘에 그게 점점 더 어, 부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를 갖다 이제 미디어 윤리라고 합니다. 어, 그걸 우리말로 바꿔라 하니까 이제 매체 윤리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 사회가 정보 사회니까 정보 사회에서의 매체 윤리. 예전에는 이제 그러니까 예전도 얼마 안 된 거지만 그 이전 교육 과정에서는 이제 언론 윤리라고 따로 한 챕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없어지고 어, 이렇게 정보 윤리의 한 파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 이제 언론 윤리와 관련된 부분들도 어, 살짝 아, 알아야 됩니다. 자, 밑에 그림 보니까요. 음, 이런 일이 벌어지, 우리는 매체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 자, 올드하신 할아버지가 신문을 보고 있고요. 여기 어, 영하신 그 누나가 아, 빵집을 찾고 있고, 더 어린 어, 친구가 음, 스마트폰을 보고 있네. <laughs> 음, 그죠? 뭐 이렇게 어떤 언론의 그 매체의 어떤 변천을 에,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러고 보니까 이 뒤에도 보니까 백과사전이 있다, 그지? 요즘에 집에 백과사전 있는 사람 없, 어, 없지? 아마? 그 브리타니카 같은 거 백과사전 예, 있는 집이 잘 없을 거예요. 예. 우리 집에는 있어요. <laughs> 그죠? 누가 굉장히 싸게 싸게 내놨더라고. 이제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근데 하, 옛날에는요, 백과사전 있는 게 막 소원이었어요. 예, 집에 백과사전 있다. 브리타니카 같은 거. 어쨌든 음. 자, 미디어는 미디어인데 뉴미디어라는 말을 알아야 됩니다. 뉴미디어. 자, 뉴미디어는 뭐야? 어, 보자. 일단 미디어. 자, 미디어. 이 미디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데 매체라고 번역하니까 뭐 음, 좀 낯설긴 합니다. 자, 신문, 서적 등의 인쇄 매체와 텔레비전, 라디오 등의 방송 매체, 그리고 인터넷, 누리소통망, 에스엔에스죠. 팟캐스트 등의 디지털 매체에 이르기까지 여러 매체가 있는데, 음, 이 중에서 이제 이런 게 이제 올드한 미디어고, 이제 요런 게 이제 뉴 미디어가 되겠지. 그러니까 뭐 인터넷입니다. 어, 인터넷 뉴미디어 시대의 매체. 자, 다양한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매개체인 매체 미디어의 영향력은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보통신기술의 발전으로 다양한 유형의 뉴미디어가 개발되어 누구나 정보를 주체적으로 생산하고 소비할 수 있게 되었다. 이제는 누구나 생산도 하고, 소비야 몰래 하는 거지만 생산도 할 수 있게 되었다. 유튜버, 뭐 크리에이터, 뭐 그렇죠. 예. 자, 뉴미디어 시대의 매체의 특징 그리고 문제점. 자, 어떤 특징이 있냐, 뉴미디어는? 어? 뉴미디어가 뭐냐고? 뉴미디어, 어, 여기 있네. 인터넷, 누리소통망 등 뉴미디어. 그러니까 인터넷 생각하시면 돼요. 예. 쌍방향의 어떤 소통이 가능한. 그러니까 그게 나오잖아. 신문이나 텔레비전과 같은 기존의 매체는 권위 있는 전문가가 대규모의 조직, 방송국, 신문사 이런 거를 바탕으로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어 정보를 제작, 방, 생산한다. 야, 자, 아홉 시 뉴스 땡 아니거나 아니면 조간신문, 석간신문. 자, 요새 석간신문이 있나? 어쨌든 뭐 그렇게 정보를 생산, 제작하고 이걸 갖다 퍼뜨리잖아. 자, 이러한 매체는 대부분 소수가 다수에게 정보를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이다. 그죠? 여기 딱, 여기다가 두두두두두두두 옆으로 쏘는 건데, 방송국, 신문사가. 자, 이에 비해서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 뉴미디어는 정보를 생산하는 주체와 소비하는 주체의 쌍방향적인 의사소통이 이루어진다. 따따따따따따 뚜뚜뚜 뚜뚜뚜 이렇게 이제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정보의 생산자와 소비자는 비교적 수평적인 관계를 바탕으로 의견을 주고받으며 활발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다. 자, 인터넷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수나 시간, 장소 등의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광범위한 사회적 연결망을 형성할 수도 있다. 음, 좋죠. 그러니까 참여하는 사람의 수, 수에도 구애받지 않고 뭐 장소, 시간 이런 것에 구애받지 않는다. 사실 우리나라는 좀 이게 비교적 좀 활발하지 않은 편인데, 뭐 미국이나 이런 데 보니까 엄청 활발하던 뉴스그룹 같은 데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댓글을 달고 또 그 댓글도 아주 진지하게 다는 댓글이 많아요. 어, 뭐 그런 걸 봤었는데. 자, 특히 새롭게 등장한 매체들은 정보를 수집 전달하는 속도가, 속도가 신속하여 이용자들은 음, 정보를 발견하는 동시에 취합, 공개할 수 있으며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여 즉각적으로 정보를 수정할 수도 있다. 자, 이처럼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누구나 저, 정보를 생산, 유통, 소비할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다수의 정보 이용자들은 정보의 이용과 감시의 역할까지 할 수 있게 되었다. 뭐 그렇습니다. 어. 잠깐만 있어봐. 너무 뻔한 얘기들만 계속 나오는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나온 새로운 거는 이제 뉴미디어가 뭐다? 그다음 뉴미디어의 특성이 뭐다? 쌍방향이다. 뭐 시간 장소에 제한받지 않는다. 이것도, 이것도 요새 상식이고, 그지? 예. 별 내용 없다. 용어나 하나 알아두자. 데이터 스모그. 자, 한 걸음 더 데이터 스모그. 자, 이거는 뭐냐? 인터넷의 급속한 발달로 쏟아져 나오는 정보 중 필요 없는 정보나 허위 정보들이 마치 대기오염의 주범인 스모, 스모그처럼 가상공간을 어지럽힌다는 뜻에서 유래된 용어이다. 생크는 어, 뭐 이런 사람 이름 기억할 필요 없어요. 생크는 더 많은 정보는 반드시 좋은 것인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고 정보 과잉의 시대에서 올바른 정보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주장한다. 더 많은 정보가 반드시 좋은 거다라고 이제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 그지? 이제는 진짜 뭐 정확한 정보, 어, 맞는 정보, 어, 그런 걸 갖고 있는 거, 많이 갖고 있는 건 좋지만 무조건 정보를 뭐 정보의 질이 떨어지는 것도 많이 갖고 있는 걸 좋다고 여기는 사람은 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 근데 뉴미디어의 문제점이 있나? 하지만 전문성이 검증되지 않은 뉴미디어의 정보는 기존 매체 수준으로 신뢰하기 어렵다는 입장이 있다. 기존 매체는 그래도 어떤 뭐, 뭐, 뭐야, 방송, 방송통신위원회라든지 뭐 어떤 그런 것에 평가를 받는데 뉴미디어의 정보는 그런 게 없다. 아, 이렇게 이제 생각되나 봐, 그지? 그래서 이제 실제로 뉴미디어의 정보가 객관성을 지니는지 점검할 감시장치는 기존 매체에 대해서 부족하다. 음, 그러한 이유로 뉴미디어 매체는 허위 정보나 음란 및 각종 유해 정보를 전달할 때도 많다. 음, 그렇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어떤 기존 정보가 한계가 있는 부분들을 또 보완해주기도 하는데, 자, 예를 들어 사회적 관계망에 기초한 소셜미디어의 사적인 경향이 심화할 경우, 말을 이렇게 쓰- 어렵게 쓰냐. 그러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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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엔 트위터나 뭐 페이스북이나 요새는 이제 인스타그램도 많이 쓰더라고요. 예, 그런 데에서 이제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데 이게 자기 위주의 예, 정보를 너무 심하게 이렇게 예, 펼쳐낼 경우에는 그 객관성을 상실할 가능성이 커진다.
근데 보통 이제 어떤 근거를 대면서 얘기하지 않나? 음. 그냥 막무가내로 이게 옳다라고 주장하진 않, 않을 텐데. 근데 그 근거들을 조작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 근거들을 조작할 때 다시 이제 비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되어 있어야 돼요. 음. 자, 이러한 부적합한 내용이 뉴미디어가 지닌 빠른 확산력과 결합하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나타날 수 있다. 근데 뭐 기존 미디어는 신문이나 뉴스는 뭐 텔레비전 뉴스는 뭐 잘못된 거 없나? 그것도 뭐 잘못된 게 많던데. 그죠? 자, 요새는 특별히 뭐 올드 미디어는 뭐 좀 더 신뢰가 가고 뉴미디어는 신뢰가 안 가고 뭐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기존의 매체가 지니는 사회적 역할에 주목해야 된다. 아, 근데 지금 이 쓰는 사람들은 이제 이 글을 쓰는 사람은 기존 미디어는 좀 믿을만하다. 근데 뉴미디어는 좀 어, 신뢰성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기존의 매체가 어, 그것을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문, 텔레비전 등 기존 매체는 시민이 알아야 할 정보의 의미를 올바르게 해석하여 정확하게 전달해야 하는 사회적 책임이 있다. 따라서 뉴미디어에도 기존 매체에 준하는 이러한 사회적 책임이 요구된다. 음, 그러네요. 음. 어쨌든 뭐 올드 미디어든 뉴미디어든 정확하게 전달하는 거는 중요한 거죠. 그래서 뭐, 뭐, 뭐 하니? 보통 요즘에 무슨 신문 같은 거 뭐 팩트 체크. 그 근거들을 보통 이제 어떤 팩트를 가지고 어떤 사실을 가지고 어, 추론해서 어떤 판단을 내려서 보도를 하는데 그 사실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아. 아, 많진 않지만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 예. 음, 아주 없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많은 것도 아니지만 꽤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그 근거들의 팩트가 맞는지, 예, 참인지 거짓인지 이제 체크를 해야 된다. 자, 다음 쪽에요. 현대인에게 요구되는 매체윤리. 음, 매체가 긍정적으로 사회에 기능하기 위해서 매체 정보를 생산, 유통, 소비하는 주체들은 일정한 능력과 바람직한 이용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 정보 생산 및 유통 과정에서 필요한 윤리. 정보의 생산자들은 어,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시민에게 전달하는 진실한 태도를 지녀야 한다. 뭐 그렇죠? 예.
정보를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왜곡해서는 안 된다. 뭐 같은 말이죠, 그죠? 사실을 전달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의견을 표명할 때는 관련된 내용을 동등하고 균형 있게 취급하는 객관성과 공정성을 가져야 한다. 예. 사실을 보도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객관성과 공정성을 가져야 되고, 특별히 이제 뭐, 아, 우리의 어떤 그, 그 뭐야, 광고주가 어, 하는 사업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쪽을 되게 좋은 곳으로 요렇게 이제 보도하고 그쪽 반대편에 있는 건 나쁜 곳으로 보도한다. 이러면 이제 공정성을 가지지 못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매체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정보를 생산한다면 공정한 보도를 목적으로 하는 매체의 기능을 상실할 것이고, 음, 사회에 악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크다. 자, 또한 시민의 알 권리, 시민이 이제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죠? 어, 어떤 공공적인 것에 대해서 어, 뭐 개개인의 어떤 사생활을 알, 알아야 된다는 권리는 없어. 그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공공적인 일에 대해서는 이제 알아야죠. 어. 근데 그러려다 보면 어떤 특정 개인의 어떤 그 명예나 어, 사생활이나 이런 것이 이제 그 드러날 수 있는데, 예, 그런 것을 이제 침해하지 않도록 어, 유의해야 된다. 요즘에 이제 그 바이러스, 어, 그 그죠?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확진자들의 어떤 어, 개인의 사생활이 이렇게 막 다 이렇게 이제 드러났었죠. 드러났던 적이 있어요. 초기에는 요거 좀 보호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 원칙 없이 이제 무조건 다 까발려지면서 약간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어, 딱 필요한 어, 그 부분만 뭐 상호라든지 이런 것도 그 대상자들이 이제 다 확인되면 상호를 싹 지운다든지 뭐 그런 조치들을 취하더라고요. 그래서 알 권리는 존중하되 사생활은 보호하고, 그게 안 될 것 같은데 잘 하더라고요. 그 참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예, 그게 쉽지 않잖아, 그지? 예, 근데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익 실현을 위한 알 권리는 존중하여야 하지만 무분별한 사생활 공개나 악의가 있는 정보 공개는 개인의 인격권을 침해한다는 점에서 정당화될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뉴미디어를 통해 가상 공간에서 간접적으로 만나는 상대를 배려하는 자세도 필요하다. 인터넷 등에 글을 올릴 때도 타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타인의 의견을 고려하며 어, 반대 의견도 존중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제 기존의 어떤 매체 윤리, 사실 보도, 객관성, 공정성 가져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언론의 자유와 책임. 어, 언론의 자유는 필요하죠. 어, 그 언론의 자유를 갖다가 이제 얘기한 어, 유명한 사람이 누구지? 예, 어, 존 스튜어트 밀입니다. 예, 존 스튜어트 밀. 무슨 책에서? 어, 자유론. 자유론에서 언론의 자유를 얘기합니다. 어, 그 여기 이제 여러분들 중에 이제 언론 쪽으로 하실 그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볼 만합니다. 여기 자유는 이제 두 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데, 언론의 자유에서는 이제 예, 자유의 폭이 이제 많죠. 어, 근데 이제 행동의 자유는 어떤 타인에게 피해를 줄 때는 이제 행동의 자유는 제한되죠. 어, 그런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언론의 자유란 출판에 대한 사전적 억압이 없는 상태를 말한다. 사전 검열? 아, 뭐 옛날에 있었죠. 뭐 오공 때 이럴 때는 이제 사전 검열이 있었죠. 모든 자유인은 대중 앞에서 자신의 즐거운 감정을 표출할 절대적 권리를 갖는다. 음, 그런 것을 이제 억압하면 안 된다 하는 얘기네요. 어, 그 다음에 미디어의 진화에 따라 요구되는 윤리적 자세, 위키피디아. 아, 아까 참 위키피디아 참 얘기하려다가 못했네. 우리 앞에서 이제 저작권 보호와 정보 공유 두 가지 입장이 이제 음, 이렇게 이제 있었잖아요. 어, 그때 이제 이, 이 저작권 보호를 주장하는 쪽 뭐 여러 가지 있죠. 어. 근데 비해서 이제 정보 공유를 주장하는 입장에 또 대표적인 게 또 위키, 뭐 위키 뭐 땡땡으로 들어가는 것들 대부분 이제 정보 공유를 주장하고 어, 그렇게 됩니다. 어, 그걸 참 얘기하려다가 말았네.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예. 그래도 꼭 얘기하고 싶었어. 어. 위키를 위키백과 한번 수정해 보셨습니까? 어, 그런 거 이제 한번 참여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지? 뭐 점점 발전하고 있다. 뭐 그렇군요. 뭐 근데 뭐 지식적인 건 없어요. 뭐 알 필요 없어. 정보의 소비 과정에서 필요한 윤리가 뭔데? 정보 소비 활동은 새로운. 자, 또 어, 필요 없고요. 저 필요 없고요. 음, 이렇게 쓸데없는 게 많네. 자, 이것도 <laughs> 사실 좀, 난 좀 답답합니다. 하여튼 뭐 이 교과서 보고 있으면 진짜 정말 정말 얼마나 할 얘기들이 많은데 예, 논쟁거리도 많고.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정보윤 정보사회 윤리가 끝났네요. 너무 재미없다, 그지? 음, 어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연과 윤리로 넘어갈 텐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삼십칠 쪽까지 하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